어, 안녕하세요 네티즌 여러분. 예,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칠일 오전 일곱 시에서 여덟 시 되어가는 시점인데요. 아, 운영자가 예, 동해라인에 여행을 왔는데 그 위치 포지션이 어느 정도 되는지 궁금해 가지고 한번 여기 해파랑길 이십삼, 이십사 코스에 나와 있는 관광 안내를 한번 보게 되었습니다. 보니까 어, 현재 예, 대한민국의 동해 라인 이렇게 그림이 이렇게 있어요. 동쪽 라인. 그런데 이제 그게 여기 이제 북쪽 끝에가 통일전망대 고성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부산에 오륙도 해맞이 공원이 있어요. 그러니까는 예, 고성 통일전망대로부터 삼백이십오 점 삼 킬로미터, 그다음 부산 오륙도 해맞이 공원부터 약 사백사십사 점 육, 그래가지고 이 해파랑길이 이렇게 쭉 대한민국 동해 라인으로 가는데 그걸 더하면은 약 한 약 팔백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네요. 이, 이 구간이 한 팔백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현재 제가 현재 예, 영덕에 있-, 영덕하고 울진 이 구간에 있는 거죠. 이 구간에 있습니다. 그래서 울진에서 위로 가면 동해 삼척으로 가고 아래로 가면 영덕 포항으로 가는 거네요. 제가 그러니까 울, 영덕에 있다가 울진으로 제가 온 거죠. 예, 그러니까 제가 예, 남쪽 나라에 있다가 북쪽으로 지금 간 거네요. 그래서 이쪽에 보면은 여행지 소식이 있는데 이십삼, 이십사 해파랑길 구간에 예, 부산 해변, 그 다음에 예, 월성정, 음, 그 다음에 예, 등기산 스카이워크, 그 다음에 후포항이 이렇게 있습니다. 예, 그래서 좀 더 자세히 그림을 보면 예, 여기 영리해변, 고래불 해변, 백석해변 쭉 따라서 후포해변, 그 다음에 후포항, 후항 입구, 현재 위치, 어, you are here. 예, 그 다음에 여기서 조금 가니까 이렇게 등기산 스카이워크가 있네요. 그래서 쭉 이십사 라인 따라서 쭉 가면 월성정, 부산해변, 부산항, 울진공항 비행훈련원, 기성터미널, 기성항, 사동항, 예, 기성망망해변, 어, 쭉 올라가네요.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해파랑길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설명이 잘 되어 있어요. 해파랑길. 해파랑길은 동해안에 떠오르는 해와 푸르른 동해바다를 벗삼아 함께 걷는 길 뜻으로 부산 오륙도 해맞이공원에서 강원도 고성 통일전망대를 잇는 약 칠백칠십 킬로미터의 광역 탐방로인데 자전거 도로가 잘 되어 있더라고요. 자전거를 타고서도 해파랑길 동해라인을 갖다가 구경을 할 수가 있어요. 음.
이렇게 예, 코스 이십사 코스에 대해서, 그 다음에 이십삼 코스에 대해서 설명이 잘 나와 있습니다. 예, 보시면 여기가 이렇게 지금 후포항입니다. 후포항. 후포항에 여기가 공영 주차장이 되겠습니다. 아, 이렇게 아주 건물이 새로운 건물들이 많이 있어요. 쭉 저기 무인텔 호텔 쭉 있습니다. 그리고 저쪽에가 이제 대게, 대게를 파는 어시장들이 좀 있고요. 그 후포항을 가보면, 네, 이렇게 여기가 지금 후포항이죠. 후포항. 네, 후포항. 네, 그래서 오전인데 지금 아침에 생명유지, 생명수 잠깐 마시고 아침 일찍 일어나서 지금 후포항 주변의 모습을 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제 등기산 스카이워크 한번 가보고, 가기 전에 아침에 저기 보이는 저 산을 한번 이렇게 산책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침에 후포항의 모습은 뭐, 예, 물고기나 무슨 해산물류를 파시는 동네에 예, 어머님들이 나와서 자판을 지금 꾸미고 계시고, 예, 후포항은 이렇게 잔잔하고 여객선 터미널에서 유람선이 지금 저 멀리 어디 떠나가는 것 같아요. 네. 밤새 이제 오징어나, 예, 고등어를 내리는 그런 작업을, 예, 야간, 야간 모습도 봤었는데요. 예, 자, 그러면 저기에 이제 조금 더 큰 관광 안내도가 있는데, 그 관광로, 관광 안내도를 한번 또 보고, 그 다음에 대게 홍게의 고장인 만큼 그 대게로 올바로 구매하는 방법도 이렇게 관광객 여행객에게 이렇게 안내를 하고 있네요. 보니까 이렇게 보면, 예, 붉은 대게는 암컷이나 구경 미달은 유통이 금지되어 있고, 예, 올바른 대게류 구매 방법은, 예, 일부, 일부 불, 붉은 대게는 상품성이 떨어지는 저급 상품, 살이 덜 찬 대게로 자숙시, 예, 속살이 없는 경우가 많다. 이렇게 반드시 상품과 판매자 인적사항을 확인하라. 불미스러운 일이 없도록 구매하라. 이렇게 되어 있고, 음, 구매하고자 하는 대게가 저급성 상품인지 확인하고, 구매 시 판매자의 상호와 연락처를 확인하고, 이웃 상가와의 가격 비교. 대게는 품질에 따라 가격 차이가 크니 구매 시 유의하고, 반드시 판매자는 상품의 상태를 설명하고 판매를 하고, 구매자는 설명을 듣고 구입을 하라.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여기 한번 건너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 보니까 따뜻한 마음, 친절한 울진이라는 관광 안내도 큰 게 나와 있는데 좀 더 자세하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여기서 보니까 예, 이 밑에 구간이 이제 지금 제가 있는 위치죠. 예, 요쯤에 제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위치. 여기서 쭉 따라 가지고 쭉 올라가면은 예, 아유 머네요. 너무 멀어서 예, 뭐 끄트머리에 가니까 예, 뭐 여러 가지 또 있네요. 봉, 봉평해수욕장, 그 다음에 은어다리, 망양정 해수욕장, 저 끝에 가면 나곡해수욕장, 네. 예. 이렇게 저 한번 스캔을 해 보십시오. 예. 후정해수욕장, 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상당히 예, 많이 북쪽으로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예, 북쪽으로 많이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숨쉬는 땅 울진 여유의 바다 울진군의 관광 안내도가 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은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출근을 하시, 하시, 하시겠죠? 예. 간단하게 요약된 거 보면은 이제 여기 월송정, 부산해봉, 사동, 망망해수욕장, 울진 은어다리, 울진군청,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대강공원. 예, 뭐 어떻게 짧은 시간에 지구를 다 구경할 수는 없지만, 예, 저희 우주정거장에서 우주정거장 고장났다고 빨리 복귀하라고 하는데 또 얼른 또 가야 될 것 같네요. 미련을 남겨두고, 지구에 미련을 남겨두고 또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쪽으로 한번 이제 가봐야겠죠. 예, 여기는 후포항, 네, 공영주차장. 네. 네. 예, 여기가 뭐 에스비에스에서 백년손님 촬영지라는데, 예, 저, 저희는 이제 지구촌의 그 영상물들을 잘 보지를 않기 때문에 잘 모르겠습니다만, 예, 망양정, 월송정 뭐 이런 게 있네요. 음, 잘 돼 있네요. 예, 후포창가라는 또 비, 저기 노랫말이 있네요. 어서와 지켜보아라. 언제나 허물없이 받아줄 수 있는 건 여기. 바다와 하늘은 화장기 없는 상태, 누구라도 맞이할 수 있는 너그러움을 지녔다. 등기산, 등기산 및 오징어, 꽁치, 도다리, 문어가 합창하고 붉은 대게가 무도에 참가한다. 예, 동해를 잠재운 백암산, 소금기에 절인 구릿빛 얼굴, 끈기에 젖은 오색기와 더불어 춤을 추며 사랑 후포, 알몸으로 와도 된다. 화려하지는 않지만 와서 마음에 꼭 맞는 옷을 골라 스스럼 없이 어울려도 아무 꺼림낌 없는 곳, 후포의 노래를 부르자. 예, 바로 저를 두고 하는 얘기 같습니다. 저 그냥 빈손으로 왔어요. 아무것도 없이 생명유지 물 하나 들고 왔어요. 예. 자, 그러면 이제 저쪽 등산길로 한번 오전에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여기는 경상북도 울진군, 예, 후포항 아침 일곱 시에서 여덟 시 되는 풍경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